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홍입니다. 오늘 햇살이 좋아가지고 다육이들 좀 살피러 나왔습니다. 어, 요 아이는 스와베 오렌스인데요. 너무 예쁘죠? 제가 꽃대를 안 잘라 주었더니 예쁜 꽃이 이렇게 피었답니다. 너무 예쁘죠? 음, 요 아이는 화녀 마왕이에요. 와, 어제 빗물 먹고 얘네들이 짱짱해졌어요. 또 너무 예쁘죠? 포스가 멋있죠? 요 아이는. 어우, 색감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역시 비가 보약이라니깐요. 요 아이는 제이스타예요. 어, 저 목대에서 자구가 커가지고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커팅을 해가지고 키워봐야 되겠어요. 그런 다음에 나눔을 할까 해요. 또 요 아이는 베라 하긴스예요. 요 아이들은 이제 수형이 느려져야 예쁘죠. 아주 그냥 땡글땡글하니 예쁩니다. 너무 예뻐요. 요 아이는 링고스타예요. 오, 요 아이도 멋지죠. 수형이 이렇게 멋지답니다. 요 아이는 덕양 갈매기인데요. 빨갛게 색감을 들어주었다가 요즘 또 비가 내렸다가 흐렸다가 하다 보니 색감을 좀 뺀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는 둥근 잎 피치 후리대예요. 이야, 요 아이도 목대 좀 보시겠어요? 어머, 목대가 저렇게 튼튼하답니다. 또 안에서 아가 자구들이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크고 있어요. 예쁘죠? 요 아이는 체리 섀도우예요. 음, 요 아이도 색감이 예쁘답니다. 목대에서 요 아이들도 자구가 하나, 둘, 셋, 셋, 넷, 다섯, 한 다섯 개 정도 큰 것 같아요. 너무 예쁩니다.
요 아이는 에이핑크예요. 쪼글쪼글 했었는데 비 두 번 맞고 오, 아주 잎장들이 동글동글 해지면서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. 너무 예쁘죠, 요 아이도. 요 아이는 마리아 금이에요. 삼두로 크다가 아가 자구가 커가지고 성장을 해가지고 사두가 되었습니다. 어, 좀 금색깔이 좀 나온가요? 음, 이제 좀 금발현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요 아이는 마리아인데요. 네, 세 개를 합식을 했는데 하나는 무름으로 가고 두 개만 어, 흙갈이를 해서 식재를 해주었답니다. 예쁘죠, 요 아이도. 어, 엊그저께 비가 와가지고 그 비는 황사 비였나봐요. 잎장들이요 지저분해가지고 누리끼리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수돗물로 세수들을 예쁘게 식혀줬답니다. 그랬더니 잎장들이 이렇게 깔끔해졌어요. 요 아이는 화이트 스완인데요. 한 이 년 동안 잎장들이 쪼글쪼글 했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잎장들을 또 이렇게 성장을 하려는지 활짝 펴주었습니다. 와, 비 맞고 성장을 한 것 같네요. 요 아이는 피치씨 앤 크림이란 아이예요. 아이고, 발음이 길어가지고 참 잘못하면 혀가 꼬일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어, 요 아이도 이쁘죠? 색감을 더 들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. 성장을 했어요. 요 아이도 비를 두 번 맞고 활짝 스마일하게 잎장들을 펴주었답니다. 요 아이는 토스카넬리인데요. 손톱 끝에가 빨개가지고 아주 예쁜 아이죠. 자구를 되게 떼가, 두 개 떼가지고 제가 나눔을 했어요. 그랬더니 오, 층수도 많이 올리고 예쁩니다. 토스카넬리도. 요 아이는 에스피 창인데요. 자구를 한 일곱 개 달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두 개는 또 띄어가지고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. 나눔을 하려고요. 뭐 나머지 다섯 개는 아직 목대가 안 자라가지고 엄마 곁에서 찰싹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잘못 커팅을 하면 잎장들이 또 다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 아이들은 목대가 나오면 그때 또 커팅을 해서 뿌리 내린 다음에 나눔을 할까 합니다. 자구가 뺑 둘러가지고 한 다섯 개 정도 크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유, 오늘 바람도 안 불고 너무 좋은 날씨네요. 오늘도 영상 또 예쁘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즐거운 연휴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